자, 도와달랍니다. 박근혜 대통령 도와달라. 여기는 이제 여당 쪽에서는 박근혜 도와달라, 구해달라, 정확히. 그리고 요즘에 뭐 1인 플랜카드 중진들이 저기 윤상현 의원도 보이네요. 네, 도와주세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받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왜 이제 바꾸는 거야?
저거는 어떻게 보십니까?
왜 이제 와서
여권 적도 아니고요.
네.
저게 뭡니까? 저 윤상현 사무총장 도와주세요.
아, 저게 뭡니까?
예.
예. 네.
지방선거는요, 풀뿌리 민주주의, 우리 동네 일꾼 뽑는 그런 선거인데, 이게 도와주세요가 있고 심판해달라, 심판해주세요가 돼버렸는데, 사실은 굉장히 나쁜 전례를 남긴 또 하나의 지방선거가 돼버렸습니다.
네. 네. 네.
우리 지역의 local autonomy, 풀뿌리 민주주의의 가장 기초적인 선거가 지방선거인데, 이 취지를 다 무색해버리고 정권 심판론이 지금 이슈가 돼버렸거든요.
아.
그래서 지난번에 사실은 야당이 한 얘기가 맞았습니다. 우리 공천 안 하겠다. 이 지방선거는 일꾼 뽑는데 우리 공천 안 하겠다 그랬는데, 새누리당이 지지율이 안 좋아해가지고 그 공천 해버려, 예.
아. 공천을 하겠다. 그게 잘못된 거다.
잘못된 거죠. 그렇게 쉽게 생각하다가 세월호 참사라는 이 거대한 폭풍 만날 줄 어떻게 알았습니까? 그랬더니 거대 여당의 사무총장이 도와주세요라는 그 팻말 들고 나왔는데,
야, 역전에 역전을 거듭합니다.
예, 보기 좋은 모습이 아닙니다.
참 이 정치권이. 예.
예.
한때 여기서 공천 안 한다 그래서 완전히 어떻게 보면은, 모퉁이에 몰렸지 않습니까? 근데 세월호 하면서 다시 또 역전되고, 이제 거꾸로 중진들이 여당이 도와주세요 하고 있으니, 야, 이게 근데 풀뿌리 민주회는 사실 도와주세요가 아니죠.
앵벌이 정치라고요, 보통.
그리고 아까 말한 대로 정권 심판론도 이게 지금 풀뿌리 이거 지방선거에는 그렇게 맞지 않은 부분이 있다. 거기에도 전 동감하는데요.
이게 여당이 낡은 게 천막당사 했을 때 표를 얻었거든요. 그거 지금 다 재현하고 있는 겁니다.
네.